아침 과일은 독 충격적인 진실. 많은 사람들이 아침 공복에 과일을 먹으면 몸에 좋다고 믿습니다. 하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일. 혈당 폭탄. 바나나, 포도, 망고 같은 달콤한 과일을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치솟습니다. 특히 당뇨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. 이. 위장 공격. 속이 예민한 분들이 오렌지, 자몽, 파인애플 같은 신맛 과일을 공복에 먹으면 속쓰림과 위 불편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삼. 칼로리 함정. 과일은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결국 당분과 칼로리가 있습니다. 아침마다 습관처럼 많이 먹으면 살찌는 건 순식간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이유 궁금하시다면 빠르게 화면을 톡톡 눌려주세요. 그렇다면 왜 아침 과일을 권장할까요? 천연 당분으로 빠른 에너지를 주고 소화 부담이 적으며 수분 보충, 항산화 효과, 장 건강 개선까지 많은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. 건강하게 먹으려면 과일 선택이 중요합니다. 사과, 베리류, 키위, 자몽, 배 이 다섯 가지 과일은 혈당 안정, 항산화 효과, 면역력 강화, 다이어트 도움, 변비 완화까지 챙겨줍니다. 과일은 단독으로 먹기보다 요거트와 견과류, 오트밀이나 시리얼과 함께 먹는 게 좋습니다. 스무디로 갈아 마시거나 껍질째 먹으면 항산화 성분까지 그대로 섭취할 수 있죠. 정리하자면 아침 과일은 분명 건강에 좋지만 잘못 먹으면 혈당 폭탄, 위장 공격, 칼로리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아침 과일, 독이 될지 약이 될지는 결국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